이제 와서 하는 소리인데
시끄럽네요.
리액션 왕.
각자 얘기를 많이 하고 있네.
아, 진짜.
아니 뭐 한 개라도 제대로 해. EDM. 여들송? 아, 전 여친. 전 여친.
뭐 생각 없습니다. 뭐 없습니다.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
뭐에 대한 생각이 없다는 얘기.
영평 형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?
화나신 것 같은데.
연기하시는 거 아니죠?
아, 사실은 뭐 됩니다, 잘. 네. 제 질문 뭐였죠?
각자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어디서 어떻게 여러분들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해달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.
이러쿵저러쿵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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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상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.
살다가 그건 네 생각이고라는 말을 너무너무 하고 싶은 분들 좀 속이 시원하시라고 만든 노래입니다. 이 길이 내 길인 줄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 그냥 거기 있으니까 가는 거야. 뭐 이 문장이 그냥 머릿속에 떠올라서 그때부터 쭉 써내려갔고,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군더더기 없이 좀 단순하면서도 선이 굵은 사운드를 내고 싶었어요. 모든 사람의 인생의 규칙이 정해져 있다는 듯이 말하는 분들 얘기를 들으면은 뭐 저희 예의가 바른 사람이기 때문에 대놓고 그건 네 생각이고라고 또 얘기를 잘 하진 않지만 속으로 그렇게 선생님 생각이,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바일 뿐일지도 모르지 않을까요?
그건 선생님의 생각이시고요.
그러니까 이번 그건 네 생각이고의 가사가 서태지와 아이들의 환상 속의 그대 가사랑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고 좀 상반되는 부분도 있어요. 뭔가 자기 갈 길을 명확하게 가야 된다라는 점에서 일맥상통하는데, 서태지 선배님께 직접 연락을 드려가지고 허락을 받았어요.
좋았다기보단 좀 종민이가 고생을 많이 했죠. 그 약간 8비트 게임기 같은 사운드, 정말 여러 가지 악기를 계속 바꿔가면서 바꿔보고 이런 과정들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고생 많이 했어요. <laughs> 고민을 많이 했는데
저는 고생 안 했다니까요. 이민기가 그게 더 이민기인데?
그것도 이민기인 것 같은데.
이러쿵저러쿵 딴 사람을 했었어야 되나?
그냥 나에 대한 노래였어.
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었나 보다.
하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 네 생각이고.